오케이. 한 방이지. 다 돈이 괜히 돈이 있으니까. 내가 운전을 잘하는 사람인데 비가 빵빵거려. 야, 이게 물이 조금 보인다. 좌측. 오케이. 이상. 오케이. 믿음. 믿음. 브레이크 오케이. 믿음. 오케이. 아, 오늘 저 앞쪽 경치가 참 좋은 데로 가려고 했는데 비가 그래도 와서 길이 엉망이 돼서 빠질 것 같아서 못 갈 것 같습니다. 이 좋은 데를 못 가네 오늘.
잠긴 것 같은데? 와, 여기 물이 완전 고였네. 넘쳤네 이미.
여기는 뭐라? 여기가 뭐 비가 많이 왔구나. 이게 물이 안 빠져. 비 고여 있어서 그래. 아, 못 들어간다.
오, 여기 물이 고여서.
원래는 여기다가 넣어서 카라반을 후진으로 해서 여기 충분히 들어온다고 여기다가 넣고 여기서 하려고 했는데 들어올 수가 없네. 며칠 말라야 될 것 같아.
아, 여기 좋은데 경치 끝내주는데 들어올 수가 없네. 길이 완전 노지인데 여기는. 자, 다시 <laughs> 원위치로 나왔습니다. 여기는 지금 지난번에 왔던 장소인데 여기가 그래도 좀 안전할 것 같고 그냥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땅이 좀 좋아지면 기회가 되면 그쪽으로 다시 들어가는 걸로 하고 여기다가 자리를 잡겠습니다. 지금 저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가도 괜찮기는 한데 차들이 저기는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를 해서 좀 시끄럽고 번잡스럽고요. 여기 조금 떨어진 이 장소에다가 다시 자리를 잡겠습니다. 자, 이제 자리 잡고 텐트, 어닝 다 펼치고 테이블하고 의자 세팅까지 했습니다. 이제 저녁 준비해서 저녁을 먹어야 될 시간이 됐는데 오늘 저녁은 백숙을 누룽지 백숙으로 해먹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따가 누룽지 백숙 먹는 모습 다시 올리겠습니다.
짠.
얘는 뻑살 다려. <laughs>
그래도
엄마 아빠 날개랑 다리 하나씩 드세요.
다리살은 좀 먹어야지.
저 다리살 안 먹어요. 그럼 차라리 저게 더 좋아요. 가슴살.
오, 맛있어. 국물을 퍼야지.
고기 먹고 퍼야죠.
이걸로 먹고 나서 퍼.
콩을 그릇을 버려서 갖고 왔구나.
야, 너 <laughs>
움직이지만 않으면 안 미끄러져.
소주 한잔 해야지.
아, 오늘 왔는데 참 비도 오고 우박도 떨어지고.
아, 근데 무슨 우박이 이렇게 쏟아지냐?
우박이 어떻게 떴어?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다가도 우박이라니까. 우박 떨어지고.
그래도 우중 캠핑 제대로 하네.
우중이 아니라 얼음 떨어지는 거야.